엄마께서 차를 주셨는데 이제 거기 안에 수면제가 들어있었어요.
수건으로 입을 막고 청테이프로 칭칭 감기 시작하셨습니다.
오토바이 정도로 묶을 정도의 어떤 굵은 진짜 쇠사슬이었는데 그거를 발에다가 채우시는 거예요.
제 얼굴을 주먹으로 마구 때리고 입을 틀어막고
외부와 연락할 수 없도록 핸드폰을 빼앗고 소지품마저 다 숨겨버렸습니다.
이단 상담소. 사전적 의미의 상담이란 어떠한 문제를 해결하거나 궁금증을 풀기 위해 서로 의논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이곳은 한 개인의 인권이 일방적으로 무시되고 짓밟힌 현장이었습니다. 최근 C방송사에서 다큐 프로그램을 제작해 방영했는데요. 기독교계가 규정하고 있는 이른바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상담하고 그 이단의 실체를 밝힌다는 취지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천 시간의 관찰 카메라가 담은 상담소의 현장들. 그러나 C방송이 관찰 카메라를 통해 보여준 내용은 사실 인권 유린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강제 개종 교육의 현장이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제 발로 찾아온 곳이지만 제 발로 찾아온 곳이지만.
여기 왜 안 오려고 그랬어? 여기 왜 안 오려고 그랬어?
그거 정말 미안해. 그건 아빠도 하기 싫었어.
아들을 개종교육에 끌고 간 적이 있다는 한 어머니의 증언.
막상 아들을 꺼내기로 한 그 계획, 계획한 날이 다가오니까 그 전도사가 하는 말이 자기는 빠져야 되겠대요. 자기는 자기가 여기 끼면은 자기는 목회하는데 어, 복귀하는데 무슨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자기는 빠지겠다고 대신 경호원을 하나 사주겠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때 경호원을 사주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뭐 수면제를 일곱 알을 먹여가지고 성공을 했다고 하면서 아들한테 수면제를 너무 조금 먹인 거 아니냐. 더 많이 먹여갖고 이번에는 더 단단하게 해서 그 아이를 끌고 와라. 만약에 그쪽에 내가 끌고 오지 않으면 자기들이 우리 집으로까지 와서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의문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감금이죠. 저 나가고 싶으면 내보내주실 거예요, 지금? 나는 몰라. 내보내줄 거예요? 아니, 감금이에요, 이거.
일 년이라는 기간이 원데 갇히게 됐었어요.
화장실, 베란다, 거실까지 못으로 박혀져 있었던 그 상황 가운데에서 오늘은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여기서 나가야겠다. 어떻게 해서든지 이 상황에서 내가 탈출해야겠다. 나가는 것이 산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들을 극단적인 상황까지 몰고 간 것은 누구일까요?
엄마 말 듣고 해.
누나 가자.
어? 받자.
누나, 누나 가.
재현 상황을 통해 피해자가 강제로 끌려와 공포에 질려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강제로 끌려왔어요, 그러면?
근데 얘가 한다고 해도 어떻게 부모인데.
말이 안 되지.
아니 아니 근데
어떻게 딸을 강제로 넣어요? 납치지. 납치지.
어, 저희들이 음, 감금 혐의로 공동감금, 폭력행위 등 그 보면 공동감금이라고 죄명이 있어요.
네네. 네.
네, 그래가지고 다 지금 입건해가지고 지금 네, 조사 중에 있습니다.
결국 신앙 상담이 아닌 강제적으로 이루어진 개종 교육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가족들이 난데없이 납치범으로 변하고 어, 징역 이 년에 벌금 오백만 원의 그런 아주 어, 중형에 해당하는 그런 일을 자행하고 있으면서도 그게 그렇게 나쁜 행위라는 것을 모를 정도로 이 개종 목자들이 상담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가족은 정말 남부럽지 않은 화목한 가족이었는데 개종 목사들로 인해 서로를 불신하고 억압하는 가족으로 무너져버린 것입니다.
강제 개종 교육이라는 반인권적인 폭거를 말려야 하는 언론이 이를 조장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홍보하고 있는 것은 언론의 사명을 포기한 것입니다.
세상법에도 모든 국민은 종교의, 종교의 자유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생각과 교리와 다르다고 해서 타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을 강제로 억압하고 또 인권을 유린하는 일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저는 개종 목사 때문에 사랑하는 가족을 잃을 뻔했습니다.
목사들은 이 결과에 저희 부모님에게 돈 봉투만 받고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있으며 저와 가족들의 소통마저 막아버렸습니다.
C방송사가 언론의 공정성을 지키고 기독교 정신을 구현하고자 한다면 즉시 왜곡 편파 방송을 중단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종교의 자유가 보장된 대한민국에서 개인의 자유와 인권이 짓밟히는 강제 개종 교육은 반드시 사라져야 합니다.